네, 안녕하세요. 연고티비 하기입니다. 아, 제가 많이 늙었죠? <laughs> 아, 제가 좀 막 화장도 하고 막 그러고 싶은데 내일을 위해서 오늘 피부에 뭐 안 바르고 아껴두려고 해요. 아, 그럼 내일 뭐 하냐고요? 저는 내일 새내기 행사를 좀 가보려고 해요. 내일이 하필 또 만우절이라 고대에서 중짜 행사를 하더라고요. 그 중앙광장에 짜장면 먹기? 혼자 가긴 좀 그렇잖아요. 제가 방법을 생각한 게 연고티비 같이 했던 멤버 중에 디아한테 지금 한번 같이 갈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여보세요.
어, 어, 디아야. 어, 혹시 전화 될까 지금?
응, 나 지금 전화 돼.
아, 그게 별건 아니고 내일이 무슨 날인지 혹시 알고 있니?
뭐야? 어, 만우절?
아, 그래, 만우절이잖아. 혹시 만우절 하면 생각나는 행사 같은 거 있어 혹시?
어, 만우절에 행사가 있어? 어, 어.
내일 고대에서 중짜 행사를 뭔지 들어봤지? 어.
아, 진짜? 어, 어.
근데 가본 적은 없지?
어, 나 없지.
나도 없는데 <laughs> 근데, 근데 이게 어.
아니, 근데, 아니, 그 우리가 가도 되는 거 맞긴 해요?
아, 근데 우리가 졸업 전에 이제 다시는 못 돌아올 청춘.
아, 근데 죄송한데 전 졸업을 했어요.
<laughs> 너랑 꼭 한, 함께 가야 될 것 같아. 그러면 디아야, 사실 긴 말 할 거 없고 오후 한 시에 고대 정문에서 한번 보는 걸로 하자.
어, 그래서, 어, 어. 미친 거 아니야?
대학생처럼 하고 오면 될 것 같은데, 만우절 느낌으로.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디아, 너 진짜 착하다. 고마워. 여러분, 디아가 이렇게 착합니다. 아, 네, 여러분, 제가 자기 전에 한번 내일을 대비해서 요즘 유행하는 유행어를 좀 공부해보고 있어요. 매우 맛있는 음식을 봤을 때 혹은 먹었을 때 뭐라 하시는지 아세요? 섹시 푸드. 짜장면을 딱 먹다가 내일 맛있으면은 와, 섹시 푸드 대박. 아, 혹시 애들 커피 사주게 된다면은 종로풀예, 종이 빨대 no, 플라스틱 빨대 yes. 뭐 오이시구 나래 이런 것도 유행이지 않나? 그냥 같이 짜장 먹을 때 딱 소스 붓기 전에 오이시구 나래 오이시구 나래 모예 모예 꿍 하고 좀 더 디벨롭해서 내일 한번 어떻게 제가 써먹는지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또 내일 위해서 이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래 오이시구 나래 모예 모 모예 꿍. 아. 아, 제가 이제 드디어 새내기 행사에 하, 이 나이에 갈 수 있다는 게 너무 설레가지고 잠을 잘 못 잤는데 오늘 또 한번 그래도 아침 먹고 힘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짜 먹어야 되니까 조금만 먹어요, 조금만. 멸치볶음. 또 나이 들면은 또 몸에 좋은 거 먹어야 되거든요. 음, 야, 이거 진짜 섹시 푸드네. 이건 오이소박이. 음, 섹시 푸드. 입에 붙여놔야 돼요. 매일 쓰던 말인 것처럼. 오늘 허기를 좀 채우고 옷 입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준비하고 나왔습니다. 머리도 좀 세팅하고 피부에도 뭐 좀 바르고 뭐 좀 세팅한 티가 나나요? <laughs> 다 학교 가서 수업 듣고 중짜 하러 가보겠습니다. 보고. 네, 여러분, 드디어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중짜 행사에 왔습니다. 아, 지금 사람이 장난 아니게 많거든요. 말투나 이런 다른 외적인 걸로 제가 새내기임을 계속 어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왔다 왔다 왔다. <laughs> 야, 진짜 혼자 있으니까 너무 부끄럽더라고.
아니 진짜 죄송한데 여기서 저희가 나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우리 둘이 이렇게 가서 먹는 거야?
그럴 줄 알고 내가 가이드 한 명 불렀거든?
어.
확실한 가이드 불렀어, 확실한.
<laughs> 해줄 수 있는 거 맞지?
음. 해줄 수 있는데 안 오는 거 아니야? 일부러?
어?
와, 왔다, 왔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 오늘 형 누나들 일 일 가이드 고려대생 고대 대장, 아니 아니 이런 말 하면 안 되고 고대 대표 이한결입니다.
아.
네, 아, 반갑습니다. 일단은 두 분 혹시 고대 처음 와보세요?
고대는 와봤지?
아 진짜?
음.
고대는 와봤지?
중짜 와봤어?
진짜 한 번도 안 와봤어.
중짜 한번도 안 와봤어? 중짜 와봤어요?
나도 중짜는 처음이지.
그러면 제가 오늘 고대 한번 딱 돌고 그냥 바로 저희끼리 중짜 한번 가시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가시죠. 저희가 오늘은 고려대학교 경영관, 네, 먼저 들렸다 가보려고 합니다.
아, 경영관.
보시면 사람들이 진짜 많잖아요. 근데 여기서 과연 십구 학번이 있을까요? 진짜 학이 형이 거의 유일한 고대 십구 학번이 아닐까.
나를 자극하니까 그럼 오늘 그거 어때? 고대 중짜 행사에서 나보다 높은 학번 찾아보기.
와, 오빠보다?
불, 불가능할 것 같은데?
아, 진짜 내기?
아 진짜 내기? 형, 형 진짜 내기?
커피빵 커피 사기?
오른쪽에 보시는 건물이 이제 저희 경영대의 자랑, 네, 현차관이라고 해가지고 왜?
경자. 현대자동차 그거야, 그러면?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
오 잘하시네요.
오.
잘하는데 형? 경영 본관 저기 앞에 잔디밭이 있잖아요. 경영대학교, 음. 경영대 축제를 해요. 그래서 저기가 살짝 이제 사진 스팟.
배경으로 한번 찍고 싶은데 사진 촬영 한번 해줄 수 있을까?
저기 가서요?
어, 여기서 세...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카톡 프사 한번 받고 싶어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하기형 빵끝 웃으세요. 빵끝. 자,
아싸. 엄마한테 자랑해야지.
자 여기 오른쪽에 보이시는 건물이 중도입니다. 중도.
어.
중앙도서관이라고 해가지고.
아, 저기서까지 사진 찍는 건 욕심이겠지?
욕심이 아니라 민폐죠, 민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이드님이 설명은 해주시는데 저도 좀 할 수 있을 정도로 좀 생각보다 지식이 얕은 느낌인데 누구나 알 수 있는 얘기.
네. 아니, 자 여기는 자 여기는 자 여기는 중앙도서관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오래된 유서를 갖고 있고요. 네.
어, 얼마나 됐어요?
좀 오래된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토리가 잘 알아요.
<laughs>
토리. 어.
아, 일단 토리한테 물어보는 걸로.
예지가, 예, 예지, 예지가 잘 알고.
어.
자 넘어가 볼까요? <laughs> 자, 자 여러분.
네네. 가이드 한번 바꿀 수 있나?
오 예지.
토리, 토리가 몇 학번이지?
저요, 연세대학교 이 학번으로 반주 성공해서.
야 뭐야 이거?
아,
학교 투어 가이드 잘하냐?
가이드?
어.
어.
그냥 신원회 때 신입생들 캠퍼스 투어를 한번 해준 이
음, 음. 아, 아, 경력직이네, 그러면.
오.
자, 지금부터 토리 가이드님을 소개합니다. 중앙광장 어디 쪽으로 가야 돼?
중앙광장 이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역시, 와. 바로 하셔, 바로.
중앙광장 하면은 이제 중짜 그리고 중맥.
네.
중맹은 처음 들어봐.
어, 그게 나 처음 들어봐.
고대 하면은 중맥의 낭만이 있거든요.
어. 아, 아, 진짜 근데 준비 많이 해왔네. 역시.
자존감이 실시간으로 낮아지고 있고 오디오가 급격히 줄어들면서 거의 아무 말도 했어요.
너 친구들도 좀 부르, 부르면 안 돼?
내 친구들 저기 많아. 내 친구들 여기서 진짜 실제로 중짜 하고 있어.
아, 진짜? 어, 그럼 가, 같이, 같이 먹으면 안 되나, 같이?
또 살짝 껴서 살짝 새내기 느낌만 한번 봐볼까?
아, 진짜, 진짜?
어 진짜 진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새내기도 웃기려고 좀 이것저것 또 유행어도 좀 공부해왔거든.
어. 아 진짜?
어. 그러면 몇 학번처럼 보이냐고 한번 물어보자, 가서.
어? 이 호 학번이세요?
이 학번.
네. 이 호 어디 학과?
저희
아, 혹시 몇 학번처럼 보이세요? 에이, 아 잠깐만, 여기 방송 너무 잘한다. <laughs> 방송 너무 잘한다.
이삼, 이삼.
저는 이, 사.
이, 일?
이, 일?
자, 여기서 인터뷰 그만할게요. 안녕하세요.
들으셨죠? 뭐 이사학번, 이삼학번, 이학번 얘기 나왔기 때문에 저는 좀 자신감 생긴 상태거든요.
혹시 일구이공이 중짜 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학교생활 조언이라던가 이런 얘기를 많이 들을 수 있어서 저는 특히 선배들 너무 좋아해가지고 너무 것 같아요. 괜찮다고 생각하긴 해요.
새내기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유행어 하나만 혹시 알려주시면 가서 쓸만한.
유행어? 보법이 다르다?
보법이 다르다?
보법이 다르다?
오케이, 오늘 이것만 쓴다.
죄송한데 아는 유행어 있어요?
안노플레이 아세요? 아, 빨 뭐였지? 아, 배, 아.
죄송한데 유행어를 지금 글로 배우시니까
음식 먹다 맛있으면 섹시 푸드.
섹시 푸드?
아, 진짜 쓰는 거예요?
쓰죠, 쓰죠.
아, 진짜요?
써요.
<laughs> 이것도 한번 써볼게요. 그러니까 섹시 짜장면 이런. 아, 이건 아니에요. 저 여기서 인터뷰 마무리해도 될 것 같은데. 자, 드디어 이거잖아, 그러니까. 이제 시작인 거잖아.
사실 저희 중앙광장이 아니라 지금 서관 앞이어서
아, 서자, 서자, 서자로 가까우네.
서자. 서자, 서자.
와, 짜장면.
근데 좀, 좀 많이 시켰는데 혹시 뭐 친구 부른 거야, 결이?
와. 내가 오늘 형들한테 심심할까봐 친구들을 좀 불렀어.
어. 몇, 몇 학번?
아, 이사, 이삼, 이 이렇게 세 명을 내가 불렀거든.
성함이 민서 씨?
김민서. 어.
그 뒤에 거울 없어, 거울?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의예과 이삼학번 이 학년 다니고 있는 강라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려대학교 의학과 이 학번 김도형이라고 합니다.
한결영과 동기 이사학번 김민서라고 합니다.
와, 민서 씨.
중짜가 얼마나 하고 싶으시면은 지금 일구학번분께서 이제 안암까지 친히 행사하셔가지고 과잠을 입으신.
진짜 사실 이건 비밀인데 수업도 사실 두 개가 있는데 두 개를 다 째고 여기에 보통 중짜 하면은 뭐 해요, 보통?
와,
약간 학생인데 고대 오고 싶어하는 컨셉으로 교복을 입고 오는 거예요.
아,
그 컨셉이야?
네, 아니면은 전적대 과잠을 입고 오거나 연대랑 과잠을 바꿔서 입고.
맞아, 맞아.
아, 근데 또 이제 짜장면 먹기 전에 네. 새내기들이랑 또 친하게 지내고 싶어가지고 짜장면 맛있게 먹는 법 한번 연구해봤는데 이제 이거를 섞은 다음에 오이 식구 나래 오이 식구 나래 뭐해 뭐해 꿍 뀨.
뀨
이건 진짜 섹시 푸드다, 섹시 푸드.
형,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딱 먹고 wow! Sexy food!
아, 그런 거야?
맛 어때?
와우! 섹시 짜장면! <laughs> 이거 아닌가?
와.
나 근데 궁금한 거 있었어요. 어떻게 알, 아는 사이인지 좀.
아, 이 형은 나랑 같은 과 동기인데 연고티비의 어떤 컨텐츠에 노베이스 컨텐츠 지원해서 해서 조회수가 진짜 잘 나왔어.
아, 맞아, 맞아.
과에서 지금 내 자리가 위태위태 하다니까 진짜로.
어.
그리고 도영이 형은 한화 사이언스 챌린지 그 영상을 나랑 같이 찍었어. 말도 너무 잘하고.
그래서 앞으로 앞으로 아, 자주 볼 듯? 그다음에 우리 대학전쟁. 대학전쟁 투의 초신성. 신기한 게 뭔지 알아? 나랑 작년 여름에 카페 알바를 같이 했어.
그때는 진짜 뭔가 그 미래에 이렇게 될지 몰랐지.
그래서 아마 앞으로 촬영을 아마 같이 좀 자주 할 것 같아.
아, 진짜? 내 밑에 또 후배들이 또 생기는 거네.
근데 반대로 그러면은 혹시 알았어? 하기.
아니, 당연히.
나는 예전부터 많이 봤어.
제일 기억에 남는 컨텐츠.
아, 디아님 그.
디아 말한 거야?
에?
내가 아니라 디아 말한 거야.
아, 하기 형도 많이 봤지.
혹시 어떤 컨텐츠? <laughs> 혹시 컨텐츠 기억나는 거 있어?
브이로그.
브이로그가 있긴 하지. 오, 어떤 브이로그? 어. 안 되겠다. 이런 식이면은 나도 지원군을 부를 수밖에 없거든.
응?
내 섹시푸드 드립에 웃어줄 수 있는 사람. 어, 왔다 왔다. 채리야, 일단 나 너가 진짜 그리웠거든.
자기의 드립을 받아줄 사람을 찾고 있대.
섹시푸드.
왜 내가 받아줄?
너 원래 내 말에 잘 웃어줬잖아.
안녕하세요. 저는 체육교육학과 이 학번 이윤서라고.
나.
와.
왜 체리인지 설명해주세요.
누가 지어줬나?
학기 오빠가 지어준 체육교육학과 리윤서.
아, 진짜? 아.
그러면 토리는 왜 토리야?
히스토리.
와. 그럼 이런 거 한번 할까? 앞으로 활동하실 때 본명을 쓰실 거지만 닉네임을 지어준다면 뭘로 지어줄지.
근데 이거 레전드 썰이 있어.
어, 뭐.
이름이 김민서잖아. 밍밍이라고.
안녕하세요. 연고티비 밍밍입니다.
와. 아, 혹시 뭐 알아보는 사람도 있는 거야, 고대 다니면은?
함흥 뒤풀이 때.
역시 조회수 폭격기 박수.
실화야. 와.
조회수 폭격기 줄여서 조폭.
역시 일곱 번은 확실히 보폭이 좀 다르긴 하다.
결이 원래 과대였다며.
내가 작년에 과대여서 내가 중짜를 좀 준비를 했었어. 짜장 먹고 게임도 하고. 근데 우리 작년에는 뭐 했냐면 막걸리를 사갖고 와가지고 막걸리를 하면, 마시면서 술 게임을 했었어.
어. 아, 그러면은 랜덤 게임 한번 해서 내려가서 에프엠 빵 한번 걸고 대신에 두 번 먼저 걸린 사람이 에프엠 하기 내려갔어.
와. 와, 이거 여기가 리얼 중짜.
여기가 진짜 중짜라는 거잖아.
와,
여기가 리얼 중앙자.
진짜.
이런 거 봐도 진짜
너무 예뻐.
와. 이쁘지?
부럽다. 솔직히 이건 부럽다.
나 그니까 생각해본 게임이 하나 있는데 나.
여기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계산.
아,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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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가 좋아하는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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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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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렌지. 오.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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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벌써? 어, 애매한데 애매한데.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오.
나 몰라. 어떻게 해야 돼?
뭐야 뭐야 뭐야.
아, 어떡해.
어.
여기야. 어? 오, 오!
뭐야, 오렌지가 거기 있어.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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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오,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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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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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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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오.
지금 우주 멀리서 이제 어.
아, 오케이. 그러면 전화, 전화 한 통만 할게. 어, 엄마. 나 얼마큼 사랑해? 오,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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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오.
겐세이.
그냥 우리 하기형 F 한번 끝내자.
나 F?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나 진짜. 여러분, 주목! 연고티비 하기가 에프엠 한대요! 에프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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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아, 안녕, 안녕, 안녕하십니까? 통일열세! 민족 고대! 함께하는 우리 채널 이름이 뭐라고?
연고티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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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고티비에서 인싸를 맡고 있는 제 이름은 이!
이!
은! 하!
하!
이름이 뭐라고?
이은하!
당차 인사드립니다.
질 수 없다 이한결, 질 수 없다 이한결. 에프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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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민족 고대 독도문제
분위기 메이커와 연고티비 결의를 맡고 있는
보여줘, 보여줘.
내 이름은 이, 이, 한, 열. 내 이름이 뭐라고? 내 이름이 뭐라고? 자, 인사드립니다.
준이 형 전화 왔는데? 어디 보고 있나?
진짜? 어! 대박! 오빠! 찾았다! 일곱 학번보다 높은 사람!
찾았다!
안녕하세요, 연고티비입니다.
어, 반갑다.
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나 앉아야 돼?
F
아, 네, 안녕하십니까. 예전에 연고티비 두니로 활동했던 김영준이라고 하고요. 어, 늙은 몸을 이끌고 현재 국어교육과 전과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연고티비가 제일 빛나는 기억이거든요, 제 청춘에. 그래서 크리에이터들끼리도 많이 좀 친해졌으면 좋겠고, 애정 가지고 열심히 하고 빛나는 청춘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준이한테 연락했었는데.
연락을 하셨어요?
제 연락이 바로 씹혔더라고요.
뭘로, 뭘로 연락하신 거예요? 메일로 주셨어요?
네, 제가 연락을 드렸었는데.
아, 진짜요?
해명해주세요, 해명.
금, 금초 신문인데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공식적으로 기자회견을 열어서 사과를 드리는 방향으로 어, 이걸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이 제가 활동할 때는 아니겠지만 어, 저 선배로서 이제 후배 크리에이터들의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들 정말 응원하고 있고요. 앞으로 연고티비 많이 사랑해주시고 나중에 제가 또 복귀를 할 수도 있으니까 연고티비가 아닌 곳에서 그때 또 기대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세요.
와, 제가
연락처에서 그냥 밥 사달라고 하세요. 밥 사드릴게요.
네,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오늘 여기 너무 오고 싶어서 준비도 많이 해놨는데 결이가 애들 또 모아줘서 고맙고 와주셔서 감사하고 무엇보다 디아 오늘 <laughs> 같이 와줘서 너무 고맙고 덕분에 오셔서 너무 재밌게 놀고 갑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일고가 에프엠 하기 진짜 쉽지 않은데 나는 깜짝 놀랐어.
그치, 그치. 그래서 나는 목표가 생겼어 또. 내년 <laughs> 아 진짜
내년에는 교복 입고 오는 걸로 합시다.
진짜 같이 와줄 거야?
한번 노력해볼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내년에는 교복 입고 만나요.
<laughs>